살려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제발 누구든 저 좀 도와주세요. 여기 소리치는 여성이 있습니다. 현재 아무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끌려가고 있는데요. 이 여성은 어떻게 하다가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안젤라라고 합니다. 나이는 이십 대 중반인 스물다섯 살이고 젊고 재능이 많아 주위 사람들의 부러움과 칭찬을 끊임없이 듣고 살았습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외모와 재능, 그리고 성격도 좋은데다 사실 저희 집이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어서 저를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부족함이 없었던 저도 사실은 남모를 저만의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가슴이 뛰고 내 마음의 전부를 주고 싶은 영화 같은 남자와 진실한 사랑을 해본 적이 없었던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외모와 재능, 조건 이 모든 것들이 괜찮다 보니 주위에서 저와 사귀고 싶었던 남자들의 프로포즈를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날은 데이트 신청이 하루 세 번으로 각각 다른 남자와 만남을 가졌던 적도 있었습니다. 모르는 분들은 저를 바람둥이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중요한 건 나름의 기준으로는 장난스러운 만남과 문란한 유흥문화 이런 부적절한 만남은 아니었고 그냥 사람을 알아간다는 생각으로 편하게 만났던 것 같았습니다. 남자들은 끊임없이 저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진심을 고백했지만 저는 그냥 친구 이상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쉼없이 만남을 가지다 보니 사람과의 만남이 별 감흥이 없었고 영화나 소설처럼 가슴 떨리는 만남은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주위에 영화배우처럼 잘생기고 고급 승용차를 몰고 외모를 과시하며 돈 많은 자랑을 하는 남자들도 심심찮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저는 그 사람들이 속빈 강정처럼 생각이 되어서 더욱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한동안 이런 의미 없는 만남과 시간을 보내던 중 갑자기 제 자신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의미 없거나 불편하고 자기 과시를 하는 사람과 계속 교류를 하는지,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사랑은 뭘까? 모든 조건을 뒤로하고 오직 그 사람만 생각하는 너무너무 가슴 뛰는 사랑을 하고 싶었습니다. 티비나 영화에서처럼 모든 걸 초월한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사람과의 만남을 셀 수 없을 만큼 경험을 해봤지만 정작 중요한 세상에 대해서는 너무나 문외한이었습니다. 세상을 알고 경험을 쌓으려면 여행만큼 좋은 것은 없다는 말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무의미하게 세월을 보낸다는 것은 너무 큰 낭비이고 시간을 좀 더 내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유용하게 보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이런 생각들을 부모님에게 말씀드리니 처음에는 반대가 매우 심했습니다. 여자 혼자서 여행을 가는 것도 위험한데 더구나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간다는 얘기를 듣고는 더욱더 반대가 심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한 내 심정과 미래의 내 자신에 대해 차분하게 말씀을 드리니 듣고 있던 아버지가 결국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닫혀 있었던 아버지가 동의를 해주시면서 더 적극적으로 여행에 대해 이것저것 도움을 주셨습니다. 만만찮은 여행 경비임에도 아버지는 여유 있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어느 나라를 여행 갈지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은 아시아 쪽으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시아는 예절, 교육, 문화 등 신비스러운 곳이 많아서 그쪽으로 생각을 하던 중 예전에 인도 영화와 인도 문화에 관심이 많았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인도는 국토가 매우 크고 인구도 많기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인도는 빈부격차가 심하고 아직도 신분 제도인 카스트 제도가 있어서 방문할 곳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물론 어디를 가더라도 위험한 지역은 있겠지만 특히 인도는 치안과 위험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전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 여행을 결심하고 인도 도시 중 비교적 치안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한 뉴델리, 뭄바이 두 곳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뉴델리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이자 고급 호텔 레스토랑이 즐비한 인도의 수도였습니다. 뉴델리에는 자국민 사람도 많았지만 저처럼 다른 나라에서 여행 온 사람들도 무척 많았습니다. 인도는 각종 사고도 많고 물건을 잃어버리면 찾기도 힘들며 인구가 많은 만큼 이해 못할 사람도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크고 인구가 많다 보니 좋은 사람도 많은 만큼 나쁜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저는 인도 영화와 문화를 많이 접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끔찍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 채 뉴델리 밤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뉴델리는 밤에도 불 켜진 건물이 많아서 야경으로도 유명합니다. 저는 그곳 유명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다가 문득 술을 한잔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난 김에 술을 주문해 여러 잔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잔의 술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잔 되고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인도 전통술을 마셨는데 나중에는 캔맥주까지 마시니 이게 혼합이 되어서 아주 빠르게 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취기가 많이 된 상태로 밤거리를 걸었어요. 외국에서 느끼는 혼자만의 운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돌아다녔고 저에게 끔찍한 일이 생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그렇게 취한 상태에서 기분 좋은 생각에 잠겨있던 중에 갑자기 웬 남자가 다가오더니 제 팔을 확 낚아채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이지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고 무서워서 소리를 지르며 저항했어요. 처음에는 왜 이러냐고 이러지 말라고 했지만 영어로 말하는 저의 말을 그들은 알아들을 수도 없었고 설령 알아듣는다고 해도 무조건 납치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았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몸이 말을 듣지 않았고 흥분한 나머지 정신도 혼미해져 갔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본능적으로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습니다. 보통 미국에서는 이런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갑자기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소리를 치면 사람들이 몰려와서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는데 이상하게도 여기 주변에서는 일부러 모르는 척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Help me help me 하고 소리치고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분명히 제 목소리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들 그냥 지나쳐가는 겁니다. 그 순간이 너무 무서웠고 공포심의 기운이 다 빠지면서 좌절감을 느끼고 눈물이 나왔어요. 그렇게 체념을 하려던 순간 또 다른 남자들이 오더니 저를 붙잡았습니다. 아마도 같은 일행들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이젠 정말 끝장이겠다. 완전히 의욕이 꺾여버렸죠. 남자들에게 손과 몸을 제압당한 채 어두컴컴한 골목 안으로 끌려 들어갔을 때 저는 정신을 반쯤 잃어버렸고 죽음의 공포까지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어디서 홀연히 네이비 색깔을 입은 남자가 나타나서 제가 있는 쪽으로 빠르게 접근했습니다. 그 사람은 저를 납치하던 일행은 아닌 것 같았고 저를 도와주려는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제 생각이 정확하게 맞았는지 그 네이비색 남자는 납치범 일당에게 인도말로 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납치범들 인상이 싸늘하게 바뀌더니 네이비색 남자 주위를 포위하며 큰 소리로 고함을 치면서 갑자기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네이비색 남자는 적당한 근육에 날렵한 몸매의 소유자였고 무슨 운동을 했는지 매우 침착하게 상대의 공격을 피했습니다. 오히려 능숙하게 주먹을 휘두르고 반격하는 모습이 아주 오랫동안 투기 종목을 수련한 모습이었습니다. 한 명 한 명 가뿐하게 제압을 하며 오히려 저를 납치하려는 일당들이 크게 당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납치범 일행들을 제압한 네이비색 남자는 쓰러져 있는 납치범들을 보며 저들이 일어서기 전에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한다며 제 손을 붙잡고 무작정 뛰었어요. 저 역시도 있는 힘껏 최대한 멀리 도망갈 수 있게 뛰었습니다. 숨이 연어갈 정도로 약 이십 분간 정신없이 뛰어서 사람들이 많이 있는 도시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그제서야 남자는 안심이 되는지 저를 쉬게 하고 주변 편의점으로 가서 시원한 물을 사가지고 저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놀랐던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물을 마셨습니다. 네이비색 남자는 옆에 있는 벤치로 저를 안내했고 저희는 잠시 앉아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에게 조금 전 제가 경험한 일에 대해 정말 놀랐다고 말했어요. 납치범들이 저를 끌고 가려는 것도 놀랐지만 어떻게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보고도 모른 척하는 게 너무 놀라고 화가 났다고 말했습니다. 네이비색 남자분은 저에게 조언을 해주었어요. 인도인들이 그런 편이라고요. 자기 일이 아닌데 괜히 끼어들었다가 오히려 안 좋은 일에 휩쓸릴 수도 있어서 몸을 사리는 거라고요. 인도를 여자 혼자 여행하는 건 생각보다 많이 위험하고 조심해야 한다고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더군요. 더군다나 밤늦게 돌아다니는 건 더욱 위험하다고 했어요. 그러더니 네이비색 남자분은 저에게 이제 좀 진정이 되느냐고 물어보면서 괜찮다면 숙소 근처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지 물어봤습니다. 네이비색 남자분은 보답 같은 건 괜찮고 자신은 한국이 고향이라서 기회가 되면 한국에 한번 여행을 가보라고 하는 거였어요. 저는 유창하게 영어로 대화하는 그가 한국인이라는 얘기를 듣고 저도 평소에 케이팝에도 관심이 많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는 다른 인도인들과 달리 위험을 무릅쓰고 저를 구해줬던 거였어요. 남자의 이름은 김한준이라고 했습니다. 한준 씨는 제가 묵는 숙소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었어요. 그냥 택시를 잡아서 태워보내면 되는데도 혼자 보낼 수 없다며 함께 택시를 타고 동행을 했습니다. 덕분에 저는 무사히 숙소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도착을 해서 한준 씨가 숙소에 들어가려는 저를 보고 손을 흔들기에 제가 먼저 용기 내서 연락처를 물었어요. 뉴델리에 머무르는 동안 시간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에게서 처음으로 가슴이 뛰고 심장이 움직이는 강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저를 위해주는 남자라면 사랑할 수 있겠다는 그런 뜨거운 마음이요. 이 사람을 놓칠 수 없다는 생각에 다음날 연락했고 그 다음 날도 연락했어요. 급작스럽게 불길이 타올랐고 서로가 느끼는 감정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뒤늦게 서로의 나이를 알게 되면서 깜짝 놀랐어요. 비슷한 나이인 줄 알았거든요. 저는 한준 씨가 삼십 대 중반도 안 된 줄 알았는데 마흔 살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한준 씨도 제가 삼십 대는 된 줄 알았대요. 예전부터 동양인은 어려 보이고 서양인은 좋게 말하면 성숙미가 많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성숙해 보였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열다섯 살 나이 차이를 알게 된 한준 씨는 그만 만나자고 했습니다. 마침 자신은 한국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으니 저보고 조심해서 여행을 하고 미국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한준 씨는 명확하게 거절 의사를 밝히고 한국으로 떠나버렸어요. 저는 아무 말도 못한 채 어쩔 수 없이 그와 헤어졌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가 너무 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인도 여행을 중단하고 한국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사실 한국 방문이 처음이라 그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비행기를 타고 오는 내내 걱정도 되었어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뉴델리에 있을 때 한준 씨가 자기가 살고 있는 곳 이야기를 해준 기억이 났어요. 한국의 대표적인 지역인 서울이나 경기도 같은 대도시가 아니라고 했어요. 경상남도 양산이라고 했었어요. 그는 시골에 살면서 가족의 농사를 돕고 읍내에서 합기도 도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납치범들에게 끌려갔을 때 한준 씨가 보여준 모술은 바로 합기도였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안내데스크로 갔습니다. 그리고 한준 씨가 살고 있다는 양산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는지 자세하게 안내를 받았습니다. 다시 김해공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서 양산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마침내 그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당연히 정확한 주소는 알지 못했지만 한준 씨와 얘기를 할 때 합기도 도장 이름은 알려줘서 그걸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도장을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합기도 도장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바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보고 싶고 가슴이 뛰어서 잠깐 동안 망설이다 건물로 들어서 체육관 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한준 씨와 마주쳤고 한준 씨는 매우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한준 씨가 떠나고 하루 매 시간마다 한준 씨를 잊은 적이 없었다며 한준 씨와 같이 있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따로 인근에 숙소를 잡아놓고 매일 합기도 도장을 갔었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 외에 한준 씨가 혼자 있으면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한준 씨와 시간을 같이 보냈습니다. 오후에는 합기도 도장을 다니는 초등학생들과 인사도 나누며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어요. 한준 씨는 처음에 일부러 그랬는지 저에게 자꾸만 잘못 생각하고 있다며 돌아가라고 했지만 며칠 동안 계속되는 저의 고집에 한준 씨의 마음이 흔들리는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흔들리는 틈을 파고들어 제 마음을 표현했어요. 너무 사랑하고 당신 없는 세상은 고통이라고 하면서 애원을 했습니다. 그러자 굳어있던 한준 씨 마음의 벽이 조금씩 무너져 내렸어요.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저희는 서로를 사랑하며 잘 만나고 있어요. 지금은 한국에 머무르며 한준 씨와 함께 미래를 그리고 있어요. 앞으로 한국에서의 생활과 직업 등 어떻게 준비를 할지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합기도 도장을 같이 운영하려면 저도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한국어도 빨리 습득을 해서 도장에 오는 학생들에게도 말도 하고 싶고 무엇보다 한국에서 생활하려면 언어를 반드시 습득해야 하겠죠. 그리고 농사일도 조금씩 배우고 싶어요. 동네에 다문화 가정이 있어서 외국인 주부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카페도 차려서 외국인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들과도 차를 마시며 얘기할 수 있는 행복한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이런저런 생각으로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행복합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젤라 씨의 사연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랑을 위해 미국에서 아무 연고도 없이 한국으로 달려온 그녀의 용기에 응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